똑똑 상상 퀴즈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재미있는 퀴즈와 신나는 모험이 가득한 곳이에요. 함께 머리를 맞대고 상상력을 펼쳐봐요. 똑똑 상상 퀴즈랜드. 어서 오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추억과 실력을 동시에 소환하는 시간, 바로바로 삼 세대 포켓몬 이름 맞히기 퀴즈입니다. 캐릭터를 보고 삼 초 안에 이름을 맞춰보세요. 정답 하나당 일 점입니다. 점수를 기록해두세요. 마지막에 댓글로 몇 개를 맞췄는지 알려주세요. 잠깐만요. 게임에 뛰어들기 전에 여러분을 위한 간단한 도전 과제가 있습니다. 구독을 누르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알림벨을 켜는데 삼 초면 충분하죠? 준비되셨나요? 일, 이, 삼. 그럼 시작합니다. 출발! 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Treecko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Grovyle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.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Sceptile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Torchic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Combusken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Blaziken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Mudkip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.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Marshtomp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Swampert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Poochyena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Mightyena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Zigzagoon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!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Linoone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Wurmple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Silcoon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Beautifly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Cascoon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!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Dustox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Loaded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Lomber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Ludicolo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Seedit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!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Nuzleaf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Shiftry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Taillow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Swellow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Wingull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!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Pelipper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Ralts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Kirlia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Gardevoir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Surskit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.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Masquerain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Shroomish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Breloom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Slakoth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Vigoroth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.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Slaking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Nincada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Ninjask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Shedinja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Whismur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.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Loudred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Exploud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Makuhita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Hariyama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Azurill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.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Nosepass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Skitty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Delcatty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Sableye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Mawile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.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Aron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Lairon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Aggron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Meditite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Medicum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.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Electrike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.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Manectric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Plusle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Minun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Volbeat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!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Illumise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Rosalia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Gulpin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Swalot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Carvanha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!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Sharpedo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Wailmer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Wailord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Numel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Camerupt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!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Torkoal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Spoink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Grumpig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Spinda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Trapinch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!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Vibrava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Flygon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You've seen this Pokemon before, right? What is it?
Cacnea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Cacturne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Swablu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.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Altaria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Zangoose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Seviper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Lunatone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Solrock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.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Barboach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Whiscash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Corphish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Crawdaunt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Baltoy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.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Claydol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Lileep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Cradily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Anorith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Armaldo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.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Feebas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Milotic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Castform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Kecleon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Shuppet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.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Banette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Duskull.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Dusclops.
이 포켓몬은 누구일까요?
Tropius.
와, 이 포켓몬 알아보겠어요. 이름이 뭐였죠?
Chimecho.
자, 눈 크게 뜨고 집중. 이 포켓몬의 이름은 뭘까요?
Absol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이 포켓몬의 이름은?
Wynaut?
이 친구 누구인지 알겠나요?
Snorunt.
재미있게 즐기셨나요? 다음에도 또 신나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. 놀라운 친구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. 그럼 다음 모험에서 또 만나요.